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중직자들이 어떻게 초대교회에서 세워져서 응답을 받았는지에 대한 말씀을 같이 보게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미리 누린 초대교회 중직자입니다. 시대마다 중요한 일꾼이 세워질 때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람을 세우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중요한 사역을 하실 때 일꾼을 세우시는 것이었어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마다 일하신 거죠. 그래서 이사야 6장 1절에서 13절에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 이렇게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렇게 해서 부르심에 응답을 하죠. 그 이사야를 통해서 그루터기 운동이 시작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3장 13절에서 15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어요. 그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가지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니까요. 사람을 찾으시고 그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일꾼이 세워질 때, 중요한 일꾼, 중요한 요원이 세워질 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이 사람에게 충만하게, 성령으로 이 일꾼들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셨어요. 사무엘상 16장 13절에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는 그 시간에 성령께서 다윗에게 충만하게 임하셨죠. 이날 이후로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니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에 안디옥 교회에서 교사들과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이 5인 1조 팀이 기도하면서 일꾼을 세우게 해달라고, 선교사를 파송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게 하시고 여기에 성령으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세계 살리는 전도의 문이, 선교의 문이 열려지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일꾼을 세우시고 일꾼이 세워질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심으로써 일하셨거든요. 특히 믿음의 사람이 세워지면, 믿음의 일꾼들이 일어나면 모든 불신앙과 흑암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있겠지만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에 12명의 정탐꾼 중에서 10명이 불신앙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 불신앙에 전염되어 가지고 통곡하고 원망하고 더 이상 갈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이 단 두 사람을 통해서 전 이스라엘의 역사는 불신앙과 흑암을 다 꺾어버린 거예요. 홍해 앞에서 모세 한 사람의 믿음이 홍해를 갈라버리고 애굽 군대를 무너뜨리고 온 이스라엘의 불신앙 무너뜨리고 여호와를 체험하게 만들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일꾼으로 세워질 때, 믿음의 사람이 일어날 때 흑암 세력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초대교회가 중요한 사역을 두고 이런 중직자, 전도, 제자를 세운 거죠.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었어요. 여러분의 현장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이 사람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겁니다. 성령 충만한 마가다락방의 그 현장에 이 사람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 그 성령 역사 체험되는 그 중에서 특히 9절에서 11절에 보면 전 세계에서 온 산업인들이 있었거든요. 이 사람들이 여기 참여하면서 같이 성령의 역사를 본 거죠. 체험한 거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나니까 여기에 제자와 함께 말씀 운동이 벌어진 겁니다. 전도 운동이 벌어져요. 그러니 이 사도행전 2장 41절 3천 제자 일어나고 42절 마가다락방 중심으로 해서 전 지역의 말씀 운동이 확산되니까 전도 운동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끊어지지 않고 전도 운동의 역사가 계속 나타나죠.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5절입니다.
그러면서 이 전도운동 할 때 하나님이 숨은 경제도 회복시켜 주셔서 아무도 핍절하지 않도록, 성경에는 이렇게 옛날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해서 아무도 가난해지지 않도록, 아무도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완전 경제 위기였거든요. 예수 믿는 다음에 아예 사회생활 거래가 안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초대교회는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중에 성령의 역사 체험되고 말씀운동이 일어나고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중에 경제도 회복시키셨어요. 삶도 회복시키셨어요. 이것을 체험한 사람들이 나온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중직자들이었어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 제자운동, 말씀운동 일어난 것을 체험한 사람, 전도운동 속에서 경제와 모든 업이 살아난 것을 체험한 사람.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중직자들이 일어나고 중직자 중심으로 교회가 살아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자, 중직자를 세우는 본문을 우리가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 봤습니다. 이 배경이 지금 어떻습니까? 중직자 일어나는 상황이 어떻습니까? 초대교회가 부흥되고 나니까, 마가다락방 교회가 부흥되고 나니까 다른 것을 자꾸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6장 1절에 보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죠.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지기 때문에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집니까? 헬라파도 있고 히브리파도 있고 파벌이 생기는 거예요. 사람 많아지니까 교회는 그럴 수 있거든요. 사람이 많아지면 분쟁이 생길 수 있고 사람이 많아지면 갈등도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이 불완전하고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었지만 그러나 부족한 거 남아있거든요. 다 치유받아가는 과정이니까. 부족한 사람과 부족한 사람이 만나니까 그 부족한 부분 때문에 트러블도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파벌도 생깁니다. 그러면서 왜 우리 쪽 과부들은 구제에서 빠지고 소외되고 히브리파 사람한테만 구제를 많이 주냐, 이건 너무 불공평하지 않냐, 이렇게 원망을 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뭐냐면요, 다른 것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복음 말고 다른 것 하게 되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복음 말고 다른 것에 집중하게 되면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점검해야 되는 게, 내가 오직 복음이 맞느냐, 다른 것을 하고 있었다면 빨리 점검해서 오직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회복해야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 전도자들이 이걸 잘한 거예요. 12사도가 2절에 보니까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것 못하고 지금 접대하고 구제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냐. 이렇게 하는 것이 맞지 않다. 우리는 현장 가서 복음 전해야 된다. 우리가 지금 목회자로서 사역자로서 현장에서 복음 전해야 되는데 부흥돼 가지고 다른 일을 자꾸 하고 있다. 이러면 오직 복음을 말하지 못하게 되지 않냐. 그래서 사람을 따로 세워야 되겠다. 정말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 세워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이것을 맡기고 우리는 전도하는 것, 복음 전하는 것, 기도하는 것, 여기에 올인하겠다. 이 일에 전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바르게 답을 내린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오직 복음으로 계속 돌아가야 됩니다. 성공할수록 오직 복음이어야 되고요. 부흥할수록 오직 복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오직 복음을 회복하도록 다른 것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점검을 하고 오직 복음을 회복하도록 이 일을 위해서 일꾼을 세운 거죠. 이게 지금 초대교회 중직자들이었단 말이에요. 오직 복음을 회복해야 되는 올바른 이유가 있는 자들에게, 그래서 오직 복음 운동을 하기 위해서 모든 다른 것을 제대로 섬길 수 있는 전문성 가진 일꾼을 세워야 되겠다는 그 이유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은 글자 그대로 성령으로 또다시 충만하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7명 세웠어요. 어떤 사람이 나옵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이 나옵니다. 또 어떤 사람 나옵니까? 믿음 충만한 사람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세워집니까? 지혜 충만한 사람이 세워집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 7을 세워라. 그랬더니 무리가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7을 세웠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셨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결국 그리스도 충만이거든요. 우리의 삶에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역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께 내가 붙잡혀 버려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지배하시는 상태가 성령 충만이에요. 그리스도께 완전히 내가 맡겨진 상태가 성령 충만이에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되는 게 성령 충만이죠. 요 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지금 어떤 일꾼을 세웠습니까? 오직 복음을 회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일꾼을 세웠습니다. 교회가 오직 복음을 회복하도록 다른 것이 문제 일어나지 않도록 다 커버하고 다 책임지고 교회를 살리고 전도자를 돕기 위해서 오직 복음을 우리 교회가 회복하기 위해서 일꾼을 세운 겁니다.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성령 충만, 그리스도 충만한 거예요. 어떤 이유, 어떤 동기, 어떤 이익, 어떤 목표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성령 충만. 이거죠. 두 번째, 믿음 충만입니다. 이거는 뭘 말합니까? 모든 불신앙을 무너뜨려라. 우리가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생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랬죠. 요한복음 20장 31절에도 오직 내가 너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알게 하고 그를 믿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 믿음 충만이라는 말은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래 주신 그 생명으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생명력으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이 생명 충만하고 생명이 살아나는 것을 자꾸 보니까요, 불신앙이 가까이 올 수 없는 겁니다. 불신앙 완전 꺾어버리는 거죠. 이게 믿음 충만입니다. 이걸 우리 전도자들이, 모든 렘넌트들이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게 따라옵니다. 지혜가 충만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해답이 보이는 거예요.
모든 현장에 답을 주는 하나님의 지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답을 전달하는 게 너무 간단합니다. 이게 지금 지혜 충만이에요. 어떤 일꾼이냐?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한 일꾼입니다. 이런 일꾼 세워질 때 흑암이 다 떠나가는 거죠. 이런 일꾼 세워질 때 시대 살리는 역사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중요한 순간마다 일꾼이 세워질 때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셨고요. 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불신앙의 흑암이 꺾이니까 하나님의 중요한 사역이 이루어졌단 말이죠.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우리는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일꾼이 세워질 때 일어난 사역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배경을 가지고 있는 전도자들을 있기 때문에, 요원들이 깔려있기 때문에 사도행전 3장 1절 10절 앉은뱅이 일어나는 일, 그런 일도 벌어지고요. 중요한 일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6장 7절 예루살렘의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예루살렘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루살렘 완전 뒤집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사건 나오죠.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60절입니다. 뭡니까? 전도자, 일곱 집사, 이때 세워졌던 집사 7명 중에 한 사람이 스데반이 순교합니다. 어떤 순교였습니까? 복음을 말하고 복음 때문에 죽은 최초의 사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 최초의 사람, 이게 지금 순교자거든요. 이 순교자 일어나니까 시대를 변화시켜 버렸어요. 사도행전 7장 1절에서 53절까지 스데반이 길게 복음 전합니다. 그 복음 듣고 나니까 유대인들이 이를 갈면서 스데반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영안을 열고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봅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일어서셔서 스데반을 격려하시고 스데반을 응원하고 계시는 그 장면을 본 거예요. 이러니까 귀를 막고 사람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성 밖으로 스데반을 끌어내서 처형장 끌고 가가지고 돌로 쳐서 죽입니다. 죽이는 그 순간까지도 스데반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완전 성령 충만해서 죽는 순간까지 그리스도 증거하고 오직 복음 증거하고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근데 이런 순교 역사 일어날 때마다 시대 변화시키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복음 때문에 죽는 사람이 나온다? 시대가 변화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위기 당하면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도우시고 살리십니다.
근데 만약에 복음 때문에 우리가 죽음의 위기를 만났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시지 않고 그 자리에서 죽게 됐다 그러면 그 죽음 때문에 완전히 시대의 흐름을 바꾸고 재앙을 막는 역사가 벌어집니다. 성경에 쓰임받은 중요한 인물들 중에서 순교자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사람들 다 순교했습니다. 초대교회 전도자들이 다 순교했어요. 근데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피 흘리고 죽임당한 그 순교자들 때문에 로마가 정복됐어요. 그 사람들의 죽음 때문에 복음이 회복됐어요. 한국에 복음 증거된 것도 이 순교자의 피 때문이에요. 토마스 선교사님이 죽임당한 이후에 순교자들이 계속 나왔어요. 그 순교자들의 피를 따라서 이 복음이 우리에게 증거됐어요. 그리고 시대를 살렸어요. 하나도 헛되지 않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영원한 응답받는 죽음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일어난 사건이 또 나옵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에 누굽니까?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인 빌립입니다. 근데 이 빌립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었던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증거되고 재앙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정말 복음 전해져야 되는데 복음을 한 번도 전하지 않아가지고 사각지대가 되고 재앙지대가 된 현장이 사마리아거든요. 여기에 지금 복음 증거되니까 흑암이 다 꺾인 거죠. 자, 보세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미리 누린 초대교회 중직자들을 통해서요. 지금 초대교회 중직자들이 사도행전 6장의 시점에서 지금 요 배경 속에 있는 겁니다. 이런 과거가 있었고 이런 오늘 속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런 응답을 주시려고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초대교회 중직자들은 미리 가지고 있었고 미리 누리고 있었단 말이죠. 오늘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고 일꾼을 세우는 그 여정 속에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흑암이 완전히 결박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우리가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내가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모든 사람이 미션 가진 제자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부 미션을 가진 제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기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하나님의 비밀, 그래서 숨은 거잖아요. 이면계약이라고 합니다. 숨겨진 비밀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그 이면계약, 그 비밀을 가진 자. 이 비밀 가진 자를 보고 그리스도의 일꾼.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미션을 가진 제자요, 비밀을 가진 이면계약을 소유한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이 일을 찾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할 때 이 일이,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이렇게 이면계약으로 미션으로 실제 연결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일이 되려면 나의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되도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 가지입니다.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의 능력을 가지고 빛을 비추는 거예요. 이때 내 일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학업입니다. 렘넌트들한테 학업이요, 공부요. 내 일 같죠? 하나님의 일이 되도록 바꾸세요. 어떻게 하면 돼요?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공부하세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공부하세요. 그러면서 공부하는 중에 빛을 비추세요. 흑암을 꺾어버리라고요. 공부하는 중에 계속 기도하면서 흑암을 꺾으면서 공부하세요. 이 공부를 통해서 237의 빛이 전달되도록 기도하면서 공부해보세요. 하나님은 내가 그냥 공부하고 문제 풀고 숙제하는 것 같았는데, 뭐 그냥 수행평가하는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일한다 했을 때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서, 우리 속에 두신 하나님의 생기가 회복되어서, 우리에게 주신 에덴의 근원적인 복이 회복되어서 내 힘 아니라 하나님이 내 속에 넣어두신 영적인 축복과 비밀과 은혜를 가지고 집중이 회복되어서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생기에 집중할 때 하나님의 복이 내 일에 임합니다. 에덴의 복이 내 일에 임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일을 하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 작은 일이 하나님이 보실 때 전무후무한 일로 바뀌어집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일이 돼요. 나 자신의 존재가 그렇습니다. 내가 다니는, 내가 섬기는 교회가, 내가 살릴 교회가 바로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 속에 하나님의 전무후무가 회복되는 거예요. 이걸 보고 9가지 세팅이라고 하죠. 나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도록 하는 방법이 뭐냐? 9가지 세팅 누려라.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또 전도자들은 항상 기도해야 되는 것이 평생 나는 교회를 섬길 것이다. 당연한 얘기죠. 나는 평생 교회를 책임지고 교회 살릴 것이다. 이거 놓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은 교회를 섬기고 교회 살리는 일꾼 되도록 평생에 결단하고 기도하고 응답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목회자들 렘넌트들도 있겠죠. 나머지는 중직자 돼야 돼요. 무슨 중직자냐? 전도자가 말씀과 기도에 올인할 수 있도록 한 모든 것을 책임지는 중직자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은 여기에 로마서 16장 1절에서 27절 산업인들에게 주셨던 응답, 요한 3서 1장 2절 가이오에게 주셨던 응답을 쏟아 부으실 것입니다. 이 응답이 미리 누려지도록 오늘 결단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여기 있는 모든 렘넌트들을 미션을 가진 제자, 이면계약을 소유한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9가지 세팅 누리는 가운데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해서 현장을 변화시키고 흑암을 무너뜨리고 불신앙을 무너뜨리는 교회 살리는 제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오니 우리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충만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권세 꺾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중요한 일꾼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현장에서 교회 살리며 시대를 살리며 재앙을 막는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9가지 세팅 회복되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